이번에 소개할 지역은 서울시 강동구에 위치한 고덕동 상일동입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동쪽은 송파구, 서쪽은 하남시, 북쪽은 광진구 구리시와 인접하고 있습니다. 강동구에 위치한 고덕지구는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개발이 진행되었고 중앙구의 명일공원과 우량 임상지역을 품고 있어 자연 친화적인 지구였습니다. 그러나 준공연도가 삼십 년 이상인 구축으로 이루어져 있고 인프라 및 편의시설이 낙후되어 주거환경은 미흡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였던 곳이 재건축을 통해 신축으로 탈바꿈하고 인접한 고덕 강일지구, 미사지구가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 주거환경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또한 양질의 일자리가 추가적으로 생기고 있어 강동구 대장지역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번 임장은 강동구 대장지역의 양질의 일자리, 풍부한 녹지환경, 우수한 학군, 개선되는 교통환경 등을 살펴보고 고덕강일 십 블럭에서 시공되는 이편한세상 강일 어반브릿지 위치와 사업 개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임장은 고덕지구 중 상일동역 주변 아파트를 세 파트로 나누어서 위치를 살펴보고 강동구 대장 아파트인 고덕 아르테온 단지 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 단지는 상일동역을 품고 있는 고덕 아르테온과 고덕 그라시움입니다. 강동구 상일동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정면에 보이는 곳이 공연장과 전시장 등이 있는 강동아트센터입니다. 바로 옆에는 경희대학교 병원이 위치하고 있으며 이 정면으로 가시면 수도권 오 호선 고덕역을 접근할 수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사거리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왼편은 수도권 오 호선인 고덕역 방향, 이 정면으로 가시면 일 단지를 재건축한 아이파크, 저희는 오른쪽으로 우회전해서 상일동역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편은 녹지환경이 우수한 명일공원입니다. 명일공원 맞은편에 위치한 아파트는 이 단지를 재건축한 고덕 그라시움입니다. 준공연도는 이천십구 년 삼 년째 된 아파트 총 사천구백이십삼 세대. 이 아파트의 특징은 오 호선 상일동역을 품고 있으며 향후 구 호선인 고덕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라시움 맞은편에는 삼 단지를 재건축한 고덕 아르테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준공연도 이천이십 년 이 년째 된 아파트 총 사천육십육 세대입니다. 이 아파트의 특징은 강동구 대장 아파트이며 상일동을 품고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두 번째로 볼 단지는 명일공원을 품고 있는 단지 고덕숲 아이파크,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 고덕 롯데캐슬 베네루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초등학교가 고현초등학교입니다. 고현초등학교 맞은편에는 사 단지를 재건축한 고덕숲 아이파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준공연도 이천십팔 년 사 년차 된 아파트 총 육백팔십칠 세대. 이 아파트의 특징은 명일공원을 품고 있습니다. 고덕숲 아이파크 맞은편에는 오 단지를 재건축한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준공연도 이천십구 년 삼 년차 된 아파트 총 천칠백사십오 세대입니다. 이 아파트의 특징은 고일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센트럴 아이파크 맞은편에는 고덕 칠 단지를 재건축한 고덕 롯데캐슬 베네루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준공연도 이천십구 년 삼 년차 된 아파트 총세대 천팔백오십구 세대입니다. 이 아파트의 특징은 강동구 학업성취도 이인 상일여자고등학교를 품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건물은 상일동 주민센터입니다. 마지막으로 볼 단지는 준공연도가 일 년차 된 초신축 아파트인 고덕자이와 곧 분양 예정인 이편한 세상 강일 어반브릿지 위치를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롯데캐슬 베네루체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는 육 단지를 재건축한 고덕자이입니다. 준공연도 이천이십일 년 일 년차 된 아파트 총 천팔백이십사 세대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특징은 고일초등학교를 품고 있으며 고덕천 뷰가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고덕자이 바로 옆에는 강동구 대장 아파트인 고덕 아르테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일동역 주변 아파트를 살펴보았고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곳은 어반브릿지 시공 부지로 가고 있습니다. 이 정면에 보이는 도로 이용 시 강일역을 접근할 수 있습니다. 향후 어반브릿지 완공 시 수도권 오 호선인 강일역을 도보 십 분 이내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리엔파크 구 단지를 지나면 시공 부지가 나옵니다. 간단하게 개요를 설명하면 위치는 고덕강일 십 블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세대 오백구십삼 세대, 타입은 두 타입으로 팔사 타입은 사백십구 세대, 백일 타입은 백칠십사 세대입니다. 특징을 살펴보면 당해 오십 퍼센트, 수도권 오십 퍼센트 청약이 가능합니다. 팔사 제곱 같은 경우 백 퍼센트 가점제며 백일 타입은 오십 퍼센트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천 물건이 있습니다. 따라서 가점이 낮은 분들은 추천 물건이 있는 백일 타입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단 분양가가 구억 원을 초과하게 되면 중도금 대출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자금 계획을 잘 세우셔야 됩니다. 상일동역 주요 단지들을 살펴보았고 마지막으로 볼 영상은 아르테온 단지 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있는 문주가 아르테온 문주입니다. 외관의 모습부터 상당한 규모가 느껴집니다. 세대수를 보면 사천 세대가 넘는 매머드급 단지이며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그라시움 상권까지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수도권 오 호선인 상일동역을 초역세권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단지 안을 살펴보면 연못과 나무 조형물, 휴식할 수 있는 공간들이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었습니다. 단지를 두 곳으로 나누어서 살펴보면 삼백일 동부터 삼백삼십오 동은 상일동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편의시설과 인접하고 있습니다. 삼백삼십육 동부터 삼백이십일 동은 명일공원을 품고 있어 녹지 환경이 매우 우수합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단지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중앙통로 이용 시 수도권 오 호선 상일동역을 도보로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앙통로를 개방하고 있어 외부 단지에서 거주하신 분들도 최단거리로 상일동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강동구의 공통된 인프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을 살펴보면 철도의 경우 현재는 수도권 오 호선이 개통되어 있습니다. 향후에는 구 호선이 개통될 예정이어서 강남 접근성까지 개선됩니다. 도로를 살펴보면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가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향후에는 서울 세종고속도로까지 개통될 예정입니다. 일자리를 살펴보면 현재는 첨단 업무 단지에 일만 오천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삼성 엔지니어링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강동구 일반산업단지는 이천십칠 년부터 순차적으로 입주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를 조성하고 있어 양질의 일자리가 추가적으로 생기게 됩니다. 학군을 살펴보면 고덕동과 상일동 주변에 학업 성취도가 높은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고등학교는 한영외고입니다. 또한 고덕역 주변에 학원가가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인프라 및 편의시설을 살펴보면 이마트, 하남 스타필드, 코스트코, 현대백화점이 반경 사 킬로미터 이내에 인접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희대학교 병원, 강동아트센터, 고덕평생학습관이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고덕상업 업무 복합단지가 조성될 예정이어서 인프라는 더욱더 개선됩니다. 녹지환경은 매우 풍부합니다. 최근 양재대로 중심으로 재건축을 진행하고 있어 과거에 주목받지 못했던 지역이 대장 지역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개포동, 일원동, 가락동, 둔촌동 순으로 흐름이 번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임장한 고덕 상일동 또한 그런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유를 설명하면 신축으로 탈바꿈하고 있고 교통이 개선되며 양질의 일자리가 추가적으로 생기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최근 큰 상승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됩니다. 영상으로 담지 못한 내용은 설명란에 임장기 링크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에도 또 봐주세요. 안녕.